자, 이 문제 밑면의 넓이가 십오이고 높이가 h인 삼각뿔의 부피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삼각뿔을 뉘어서 꼭지점을 원점에 놓고 제일 밑바닥이 h에 오도록 이렇게 세팅을 하게 되면 이 빗금친 부분의 넓이가 십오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원점부터 시작해서 x만한 거리를 갔을 때 우리가 이 삼각뿔을 잘라주게 되면 이러한 삼각형이 나타날 것인데 이를 이용해서 우리가 부피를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X라는 지점에서의 넓이를, 단면의 넓이를 에이엑스라고 하게 되면 비례식 관계에 의해서 이쪽 h만한 길이일 때 넓이가 십오였고 이때 x만한 거리에서의 단면의 넓이가 에이엑스라고 했으니까 십오 대 에이엑스는, 자, 이건 넓이니까 십오가 나올 때 원점부터 여기까지 이 점까지의 거리는 h제곱이고요. 그 다음에 어, 넓이가 에이엑스가 됐을 때 원점부터 요 삼각형 에이엑스가 나오는 점까지의 넓이가 에이엑스 나오는 점까지의 거리가 x였으니까 x의 제곱으로 해야지만 넓이의 비가 성립을 합니다. 따라서 에이엑스를 간단히 하면 이것은 h제곱분의 십오 엑스 제곱이 되고 수직 단면에 의한 방법에 의해서 부피 V는 영부터 h까지 에이엑스 디엑스를 해서 구하는데 영부터 h까지 에이엑스라는 것이 h제곱분의 십오 엑스 제곱이므로 이를 계산해서 간단히 하면 오에이치가 나옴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